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에 지난 여름인가 칠월에 중국 그 가상체험 여행 일 탄 닝보편을 했는데 이 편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이번 이 편은 어느 걸 할까 궁금했었죠? 이번에는 중국 텐진 여행입니다. 오늘 중국 가상체험 여행 이 탄 중국 텐진으로 떠나볼까요? 저도 중국은 원래 버스보다는 지하철 선호하기 때문에 오늘 중국 텐진 지하철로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이시는 이 화면이 중국 텐진 지하철인데요. 이 텐진 같은 경우는 지금 십일 호선까지 있어요. 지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얼핏 봐주세요. 일단 이 중국 텐진 같은 경우는 일 호선 같은 경우는 팔십사 년에 착공해서 팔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 일 개통하고 아주 오래됐고요. 그 다음에 일 다음에 두 번째 뚫린 게 구 호선입니다. 이천삼 년 구월 삼십일 날에 구 호선 두 번째 뚫리고, 자, 세 번째가 이 호선으로 이천십이 년 칠월 일일, 자, 삼 호선이 네 번째로 이천십이 년 시월 일일 날에 개통했고요. 그때 제가 갔을 때가 이천십오 년인데 그때 노선이 일, 이, 삼, 구에서 네 개밖에 없었어요. 일단 그 뒤로 이제 사 년 뒤에 육 호선이 이천십육 년 팔월 육일 날 다섯 번째 들고, 오 호선이 얼마 안 됐습니다. 오 호선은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이일 날 얼마 안 됐어요. 오 호선 개통된 지는 진짜 딱 거의 일 년 다 돼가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섯 개가 운행 중이거든요. 그러면은 얼핏 보면 구 호선까지 있는데 사하고 칠하고 팔이 없어요. 그럼 사하고 칠하고 팔은 언제 뚫리는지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계획상으로 나와 있는데 변동이 심할 수가 있으니 참고 부탁드려요. 일단 사 호선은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개통 맞고요. 사 호선은 이천이십일 년 날짜 알려드릴게요. 날짜가 유월 삼십일로 확정이 된 상태입니다. 그럼 내후년 유월 삼십일 날로 개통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칠하고 팔은 언제 뚫릴지가 많이 궁금하셨다 하니까 알려드릴게요. 칠 호선 같은 경우는 제일 늦게 개통할 예정이에요. 이천이십사 년이고 팔 호선이 이 년 전 이천이십이 년. 그 다음에 십 호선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이지만 이천이십일 년 개통은 불가능합니다. 제가 어제 제 중국의 아는 사람에서 통화를 해봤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개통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시더라고요. 그 다음 십일 호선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 개통 예정으로 지금 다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일 호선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호선은 지상 있을까 없을까 궁금한 분들 많이 있겠네요. 일 호선도 지상만 있습니다. 이 노선도를 보시면 이게 실선으로 이게 쭉 이어져 있는 선이 지상 구간이고 점선 표시되어 있는 게 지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상역은 여덟 개가 지상이고 이 나머지 역은 다 지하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호선 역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가 스물세 개지만 이제 미개통까지 하면 서른두 개입니다. 서른두 개 중에 여덟 개가 지상이고 스물네 개가 지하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사분의 일이 지상 구간이고 사분의 삼은 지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텐진 지하철 일 호선은 너무 좋은 점 뭐냐면 이 텐진 지하철 일 호선 중 일곱 번째 텐진 서역부터 잉커우 따다오역까지는 지하 일 층에 탄다는 점입니다. 진짜 믿기 어려울까봐 제가 역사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거짓말 아닙니다. 텐진 서역도 이게 진짜 승강장인데 지하 일 층 일 호선, 지하 이 층이 육 호선, 지하 삼 층이 사 호선이에요. 그러니까 일 호선은 저심도니까 너무 좋은 거 있죠. 진짜. 네, 이 다음 역도 마찬가지로 지하 일 층이고 그 다음에 이 다음 역도 마찬가지로 지하 일 층입니다. 이 호선 환승역인데 지하 이 층이에요. 진짜 얼마나 편한지 모르겠어요. 텐진은 진짜. 텐진은 일 호선이 전 낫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일 호선도 지상 구간이 길더러 지하 일 층에 타는 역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텐진 지하철 일 호선은 거의 텐진 서역에서 잉커우 따다오역 구간을 제외하면 거의 지하 이 층에 타는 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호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호선은 반대로 지상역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진짜. 이 호선 역 개수는 총 스무 개인데 딱 하나, 이게 딱 하나 있는데 여기 하나 빼면은 나머지는 다 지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삼 호선은 의외로 지상역이 많습니다. 삼 호선의 지상이 몇 개인지가 너무 궁금하셨을 분들이 있는데 삼 호선의 지상역도 일 호선과 마찬가지 여덟 개입니다. 삼 호선의 역은 스물여섯 개 중에 여덟 개가 지상역이에요. 하나, 둘, 셋, 여기 넷, 다 육십팔. 이 여덟 개만 지상이고 나머지는 다 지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 호선은 지상 있을까 없을까 궁금하시죠? 사는 지상이 없습니다. 하지만 지상역은 있는데 약간 반지하역 하나 빼면 다 지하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요, 지상은 없습니다. 근데 여기 하나가, 하나는 이 하나만 지상이고 나머지는 다 지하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오 호선은 지상 있을까 없을까 궁금하시죠? 작년 시월 이십팔일 개통 오 호선. 오 호선 지상역 있습니다. 자, 여기 다 지하지만 이 한 군데 칠이장, 여기가 칠이장역인데 이 칠이장역 딱 하나만 지상역이고 나머지는 다 지하. 근데 아직 개통이 안 됐기 때문에 현재는 전구간 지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짜요, 지상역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천십육 년에 개통한 육 호선은 지상역 있을까 없을까 궁금하시죠? 네, 육 호선은 팔월 육일 날 뚫렸고요. 네, 육 호선은 여기 남순장, 남순장역 딱 하나만 지상이고 이 나머지 역은 다 지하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칠 호선하고 팔 호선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칠 호선 같은 경우 이천이십사 년 개통이고 아직 노선도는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작성 안 했지만 네, 지상구간 없습니다. 칠은 다 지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팔 호선도 지상 없습니다. 팔 호선도 이천이십이 년에 개통 예정인데 어 팔 호선 노선이 나왔네요. 팔 호선은 다 지상이 없습니다. 다 지하입니다. 그러니까 서울 지하철 오 호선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반면에 구 호선이 옛날에 뚫린 노선이다 보니까 지상이 많습니다. 구 호선은.
구 호선은 역 개수가 스물하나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만 빼면은 나머지는 다 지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구 호선이 지상관이 제일 비중이 커요, 진짜. 지상이 엄청 많아요, 구 호선은. 그러면 이제 십 호선은 지상 있나 없나 궁금하셨을 겁니다. 네, 십 호선은 아쉽게도 지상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 말대로 나왔고, 여긴 지상으로 표시되어 있지만 지하입니다. 잘못 표시되어 있고요. 다 정보한 지하로 보시면 되겠고요. 십일 호선도 지상이 없습니다. 십일은 이천이십삼 년에 개통 예정입니다. 네, 지상이 없습니다. 다 지하로 나와 있습니다. 노선 색깔을 보셨지만 알려드릴게요. 일 호선은 빨강, 이 호선은 노랑, 삼 호선은 파랑, 사 호선 초록, 오 호선 주황, 육 호선 개, 육 호선은 자주색이고요. 칠 호선은 개통되면 이제 갈색, 팔 호선 보라색, 구 호선 남색, 십 호선 연두색, 십일 호선은 분홍 색깔로 될 예정이고요. 그럼 이렇게 텐진을 봤으니까 이제 바이두로 텐진을 이제 봐야겠죠, 실제로. 네, 바이두 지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기다리셔야 돼요. 텐진이 좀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게 이 중국 지도가 좀 오래 걸리긴 해요.
그래. 아, 그래? 안 한다고 하더라고. 우리는 사불 연습해야 돼서. 아.
네, 텐진이 어디쯤에 있냐면 여기가 이제 베이징이거든요. 베이징 옆에 있는 도시가 여기가 텐진입니다. 네, 이제 드디어 이게 중국 인터넷은 바이두라 보시면 되겠고요. 이게 텐진 시내인데 딱 봐도 구 호선이 엄청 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일, 이, 삼, 오, 육, 구에서 지금 여섯 개가 운행 중인데 일 호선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상이 몇 개인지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아, 바이두로 안 되면 구글 지도로 잠깐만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바이두 지도가 안 좋은 게 너무 오래 걸려요, 이게. 네, 구글 지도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구글 지도 보였네요. 네, 여기서부터가 지상으로 시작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가 이제 차량기지예요. 중국 지하철 텐진 지하철 일 호선 차량기지고 세워보겠습니다. 하나, 한 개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둘, 여기 셋, 셋 나오고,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여기까지가 네 개, 여기까지가 지상, 아, 지금 중국 촬영 중이에요.
아.
네 개, 여기까지가 지상이고요. 여기서 이후로부터는 이제 지하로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예, 지하로 들어간다 보시면 되겠고, 네.
잠깐만요. 일 호선 경로를 제가 볼게요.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다음 이렇게 지나가서 네, 여기가 홍피류, 홍피류역이고, 네, 여기가 텐진 서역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부터가 이제 지하 일 층으로 들어가신다 보면 돼요. 여기서부터가 지하 일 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예, 여기서부터가 이제 지하 일 층입니다. 여기가 이제 텐진 서역인데 조금 오래 걸리네요. 네, 여기가 이제 육 호선하고 환승역이거든요. 텐진 서역 같은 경우는 이제 나중에 여기는 사 호선도 들어올 예정이에요. 여기는 나중에. 그러니까 텐진 서역 같은 경우는 진짜 잘 해놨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이제 road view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걸 봤을 때 이제 road view로 봐야 되잖아요. 자, 텐진 서역 road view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지하차도네요. 아이고, 실수했습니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머, 잠깐만, 왜 이러지?
내려가. 안녕하세요.
네, 아니 그냥 구글 지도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오래 걸리네요. 네, 양신차고 여기는 이제 일 호선, 이 호선 환승역이고요. 네, 보여드릴게요. 일 호선은 다 봐도, 네, 여기까지가 이제 지하 일 층 잉커우따다오 역인데 여기까지가 이제 지하 일 층에 타고요. 네, 일 호선은 지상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호선은. 아이고, 이게 오래 걸리네. 그냥 이렇게, 이렇게라도 보여드릴게요. 위성으로는 보기가 어려우니까 제가 진짜, 네, 여기가 이제 텐진 서역이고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지하 일 층에 타는 역이거든요. 여기서부터가. 네, 일 호선은 이렇게 지나가요. 어, 왜 이렇게 바이두가 왜 이렇게 안 잡히냐 이게. 아휴, 그냥 구글 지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지하고요. 이제 여기 이후로부터 또 지상이 올라옵니다. 여기서부터. 네, 다섯, 지상역 몇 개인지 여섯 개. 이게 바이두 지도가 잘 안 잡혀요. 일곱 개. 네, 여기까지가 이제 지상이고요. 이 이후로부터 이제 지하로 들어갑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지하로 들어가서 여기까지가 이제 지상이고 나머지는 다 지하로 보시면 돼요. 그럼 일 호선을 이렇게 봤으니까 이제 이 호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호선에 또 이제 개통되면은 또 어디가 지상이 생기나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잠깐 지도 위치를 제가 보일게요. 음, 잠깐 어디 있나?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지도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 호선 차량기지 여기 있다. 네, 여기가 이제 새로운 이제 일 호선의 차량기지인데, 이제 여기, 여기는 이제 아직 개통은 안 됐고요.
아, 전에 여기.
이천십구 년에 개통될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빼고는 지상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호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호선은 반지하역이 있고 지상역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가 이제 차량기지가 있는데, 이 차량기지가 Y자로 꺾이고 여기 지상역, 여기가 딱 지상 하나 있고, 이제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이 호선 하나 만나는데 여기가 지하 이 층이고요. 네, 텐진역에서 만나거든요. 텐진역에서. 텐진은 이 호선, 삼 호선, 구 호선 환승역이기도 합니다. 텐진은. 이 호선은 거의 대부분 지하 삼 층에 타는 역도 있는데 지하 삼 층에 타는 역은 거의 없고 거의 대부분 지하 이 층에서 타신다고 보면 돼요. 그럼 지상은 언제 나오나 궁금하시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지상 나옵니다. 네, 여기서부터가 이제 지상이 딱 나와요. 여기서부터. 네, 여기 딱 하나 보이죠? 여기 하나만 빼면은 나머진 다 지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가 이 호선 차량기지입니다. 이 이후로 이제 공항으로 이렇게 딱 빠져나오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공항에서 만나게 되는데, 그러니까 공항 가시는 분들은 이제 좋을 거예요. 이 호선이. 이 호선이 좋고, 네, 이 공항이 텐진 여기가 공항이라는데 여기서 이 호선을 만나기 때문에 공항 가시는 분들은 이 호선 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삼 호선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호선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여기가 차량기지고, 네, 지상을 세워보겠습니다. 여기 하나, 여기는 노면이고요. 이제 이 이후로 고가로 올라갑니다. 이 층, 둘. 근데 재밌어요. 삼 호선 북쪽 구간은 일, 이, 삼 층이에요. 삼 층, 여기 이렇게 세 개까지는 일, 이, 삼 층 올라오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가는 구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지하로 내려가요. 삼 호선은 지상이 여덟 개입니다. 삼 호선은 좀 길어요. 이 호선하고 완전 위에요. 저 십이 년에 개통된 치고는 거의 지상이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이 구글 지도는 안 좋, 잉커 따다오. 여기도 지하 이 층입니다. 그럼 어디서부터 지상 올라올까 궁금하시죠? 보여드릴게요. 근데 여기 도심 쪽은 다 지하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지상이 올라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지상이 올라오고요. 다시. 네, 넷. 여기 네 개 있고, 다섯 개, 네, 여섯 개. 네, 여기는 이제 삼 호선 차량기지입니다. 두 번째 차량기지. 여섯 개, 일곱 개, 네. 네, 여기가 끝입니다. 여기 여덟 개. 여기가 어디냐면 텐진 남역인데, 텐진 남역 기차역하고 지하철이 지상역이다 보니까 약간 지제역? 한국에 있는 지제역 느낌이 들고요. 네, 이렇게 해서 삼 호선까지 봤고, 그럼 공사 중인 사 호선을 보여드릴게요. 공사 중인 사 호선. 사 호선은 일단은 그 지도로 보기에는 애매한 점이 있으니까 제가 위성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사 호선은 어머머, 이게 또 나가네. 이게 됐다 안 됐다 그러네 이게. 일단 사 호선 같은 경우는 아직 개통이 안 됐으니까 지상 구간만 확인해 드릴게요. 사 호선 같은 경우는 다 확인을 못 해드릴 것 같아요. 이게 구글 지도로만 봐야 될 수밖에 없는데, 일단 사 호선 지상 구간은 어디쯤에 있냐면, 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상구간 부근이 어디쯤에 있더라? 아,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사 호선 지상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사 호선이 지금 차량기지는 아직 완성이 안 됐고요. 네, 여기 부분 보이시죠? 지상구간 시작 지점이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사 호선은 서울 지하철 오 호선처럼 차량기지 빼곤 다 지하고요. 지상역은 있어요. 여기를 얼뜻 보시면 지하로 보이지만 지상 일 층 대합실에 이제 지상 일 층 대합실에 지하 일 층역으로 되어 있는 역이에요. 그러니까 사 호선 여기 빼고는 지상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상역은 딱 하나만 있는 거예요. 근데 얼뜻 보면 반지하로 보이지만 실제로 이제 창가도 비치고 그런 게 때문에 이제 자연 채광역이기 때문에 지하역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지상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상역은 여기 딱 여기만 빼고는 텐진 지하철 사 호선은 지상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오 호선 지상 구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여기 있네요. 이게 텐진 지하철 오 호선인데, 이게 오 호선 차량기지인데 여기하고 여기 역 하나, 여기하고 그 여기 북쪽에 있는 텐진 지하철 오 호선 여기 차량기지거든요. 여기 구간이 이제 딱 하나하고 여기는 반지하고요. 그 다음 제 남쪽에 이제 칠 일장 차량기지가 있어요. 네, 어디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있네요.
네, 텐진 지하철 오 호선은 여기 이렇게 두 군데 빼면은 지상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텐진 지하철 오 호선의 유일한 지상역이에요. 여기 칠 이장역이. 그러니까 여기하고 이쪽 이 두 군데, 이 두 군데 빼고는 지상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있는 옆에가 이게 뭔가 궁금하신데 여기가 텐진 지하철 십 호선 지상 구간입니다. 여기가 이제 나중에 차량기지가 들어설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십 호선은 차량기지 빼고는 지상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이제 오 호선 옆이가 텐진 지하철 십 호선 차량기지. 그러니까 얼뜻 보면은 옆에가 오 호선, 여기가 오 호선 차량기지고 여기가 이제 십 호선 차량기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텐진 지하철. 그러니까 중국 지하철 공사 중인 것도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이제 십 호선도 봤으니까 이제, 이제 육 호선 지상 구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호선도 딱 하나밖에 없어요. 진짜. 네, 여기 있습니다. 아우, 네, 잘 보이네요. 텐진 지하철 육 호선은 여기가 남순장 차량기지인데 여기하고 여기 여기는 남순장역 하나만 빼면 지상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지상이고 나머지 전체 구간은 여기 지하로 보시면 돼요. 여기만 지상이에요. 딱 봐도 주변 눈밭이에요. 여기 빼고는 지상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텐진을 일단 바이두 지도가 예전에는 로드뷰로 잡혔는데 오늘 로드뷰가 안 잡혀가지고 아쉽게도 중국 지리 구경 못했지만 이 항공지도 봤을 때 아마 신기함을 많이 느꼈을 겁니다. 이번에 이 편은 텐진을 여행했으니까 삼 편은 어디 여행할지 기대해 주셔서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음.